할렐루야. 우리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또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존귀한 아름다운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오늘 1월 이제 마지막 또 주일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을 잘 다스리시는 그런 권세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벌써 1월이 지나갔나요? 이러는 것이 아니라 1월 내가 잘 다스렸습니다. 저는 어저께 이제 우리 함부르크 한인교회 이제 정광 목사님 10년 동안 사역하시고 또 이제 거기는 독일교회 이제 많은 이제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임기가 이제 5년씩 5년씩 하는데 이제 이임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제가 이임 예배를 갔을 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 축하할 수도 없고 <laughs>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그런 시간이었는데 이제 또 독일교회 목사님들도 많이 오셔서 굉장히 귀한 위로의 시간이 되었고 또 이제 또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또 거기에는 이제 많은 교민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이 이제 장로님, 권사님들이 준비를 잘 하셔서 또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셔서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또 남은 시간 우리 올 한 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녹과 같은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께 정말입니까? 너무 감동이 없어요, 우리는. 예. 오늘 우리 경배와 찬양팀도 은혜스럽고 또 우리 기도도 은혜스럽고 또 우리 찬양도 은혜스러우신데 우리 또 하나님 말씀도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저는 받들어서 이제 지금도 앞으로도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반복적으로 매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습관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내가 하고 있는 일, 바로 그것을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 한자어에 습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나요? 아쉽네요. 한자를 번역을 해버렸네요. 예. <laughs> 아쉬운데 아무튼 이렇게 쓰는 글자가 있어요. 예, 이 습이라는 이 글자가 습관의 습자는 이 어린 그 아기 새가 아기 새라는 게 이상하네요. 이거 그냥 표준말로 쓰겠습니다. 새끼 새가 <laughs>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는 그 날개가 두 개가 딱 서 있고 아래 백자가 딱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을 확 날아가려고 하는 그 몸짓을 막 치고 있는 그 어린 아기 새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글자가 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 일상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있는 그것이 바로 습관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습관이 어쩔 때는 내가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 같지만 이 습관이 반대로 나를 규정해버립니다.
나의 습관을 그러므로 분석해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24시간의 내 생각과 내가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말, 그 행동들을 잘 분석해보면 시간적으로 또 분으로 초로 나눠서 막 분석해보면은, 그리고 일, 월, 달, 해로 나눠보면은 내가 누구인지를 객관적으로 분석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바로 습관이고, 이 습관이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습관에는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좋은 습관은 매일 운동을 하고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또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를 잘하고, 재정관리를 잘하고, 우리 스테판 집사님 미리 은혜 받으시는데요. <laughs> 재정관리 잘하고 이런 것이. 근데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뭘까요? 뭐든지 누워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워서. 이상하죠? 우리 남자들은 누워서 모든 걸 해요. 회사 일 힘들어서 그런 거 이해합니다. 책 보는 것도 누워서 책을 보고, 핸디 보는 것도 누워서 보고, 또 텔레비전도 누워서 보고, 손에 컨트롤 딱 들고. 또 우리는 이 나쁜 습관입니다. 그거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그리고 험담하는 거. 만나면은 자꾸 뒤에서 험담하면서 즐거워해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충동을 주죠. 펌프질을 하면서 제가 하면 나도 좀 기다렸다 또 하나 만들어내고. 시간 가는 줄 압니다. 막 3시간, 4시간도 5시간도 할 수 있죠. 충동 구매하기. 딱 보면 지나가면 되는데 그것을 묵상하면서 아 이제 카드를 꺼내서 <laughs> 이제 또 정리정돈을 잘 안 하는 거. 저도 좀 회개하고 있는데요. 밖에서는 얼굴과 옷이 너무 이쁘고 아주 핸섬하고 아주 젠틀하게 생겼는데 집안에 가보면은 진짜 완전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반대의 모습. 이건 나쁜 습관이죠. 여러분들 톨스토이라는 작가가 글을 굉장히 잘 쓰는 유명한 사람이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거. 저도 이제 그 책이 있는데, 이 톨스토이가 그렇게 문장력이 뛰어난 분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작가적인 소질이 있는 분이 아니었대요. 근데 이분이 60년이 넘도록 계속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죠? 일기 쓰기였습니다. 그분은 일기 쓰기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써갔다는 거예요. 60년 동안 이상. 일기라는 것은 잘 쓰는 일기가 있고 못 쓰는 일기가 있나요? 없죠. 일기는 자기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스스로가 쓰는 거기 때문에 자기의 마음에 있는 걸 숨길 필요도 없고 생각나는 그대로 또 경험한 것을 그대로 매일매일 쓰는 것입니다. 톨스토이가 이렇게 매일 글을 쓰다 보니까 이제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깨닫게 돼서 반성과 성찰의 글들을 쓰게 되고 하다 보니까 글이 점점 점점 인생에 대해서 관찰력을 가지고 깊이 있게 이제 파악하게 되는 그러한 글들을 써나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올해 이제 만약 이 내 습관에 어떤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을 텐데, 작은 것을부터 우리가 좋은 습관을 또 만들어가고 나쁜 습관은 우리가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면 이 새해는 또 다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인 거룩한 습관들을 만들어 나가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정말 우리 영적인 이 습관들을 우리들이 새롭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 말씀 일기를 쓴다고 그래요? 그 말씀 일기 씁니까? 그러면 기도일기. 저는 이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능하면 이제 기도에 대한 훈련을 같이 하고 싶어요. 기도문도 어떻게 기도를 작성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기도는 형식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기도도 어떤 질서 있게 기도하면 좋습니다. 우리가 2018년도 이제 한 달이 지나가고 있지만은 작년과 별로 달라진 그런 습관이 없고 옛 습관대로 습관이 나를 규정해버리고 나를 묶어버리고 있다면은 작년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새로운 시간의 의미를 갖고 싶다면 바로 이러한 거룩한 습관들, 좋은 습관들을 만들어 나갈 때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의 습관은 무엇이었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아마 편지 쓰기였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퍼진 것과 같이 각처에 속히 퍼져서 영광스럽게 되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믿음 생활 잘하기를 사도 바울 선생님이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급박한 종말론이나 또한 이단 사설들이나 혹은 유대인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하고 이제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꼭 마지막에 기도해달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처음에도 얘기를 하지만 바울의 이 습관, 바로 이 거룩한 습관이었던 영적인 편지 쓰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에서 이제 자기의 마음을 또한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자기도 위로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지 쓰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편지 써보신 적 있나요? 요즘에는 우리는 카톡 세대니까 아주 심플하게 압축해서 탁 날려버리죠. 그죠? 거기 반응 없으면 막 욕하고. 근데 아무튼 편지 쓰기는 어떻습니까? 종이를 마련해야죠. 또 손으로 써야죠. 그리고 틀리면은 또 다시 써야 되죠. 이렇게 해서 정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목적과 동기가 있을 때 또 편지를 써요. 수시로 편지 쓰면 어떡하죠? 예, 스토커죠. 그러니까 편지 쓰기도 잘해야 됩니다. 아무 안 보내도 되는데 그냥 보내는 경우는 없습니다. 또 우체국에 가서 우표를 사다가 또 이제 넣든지 우표를 미리 사다가 놓고 우체통에 넣고 정성이 필요한 것이 편지 쓰기입니다. 요즘에 편지 쓰는 경우가 많이 없죠. 여러분들 이 편지 쓰기는 정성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편지 잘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편지 쓰기가 힘들어요. 왜? 문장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언제 여러분들 편지 쓰기에 달인이 된 적이 있습니까? 이때 정말 내가 이런 문장력이 있는지 정말 처음 알았다. 우리 어디 가셨나? 언제 편지 쓰시나요? 요즘에? 안 쓰나 봐요. 예. 연애 편지 쓸 때는 누구나 다 정말 명 문장가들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죠? 예. 사랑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빼앗으려고, 혹은 그 사람에게 내가 마음에 들기 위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쓰지 내가 사랑한다는 것을 그 사람에게 알리고 그 사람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정말 좋은 문장들을 또 막 공부해가지고 좋은 시를 뺏겨오고 해가지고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편지 쓰기는 분명한 목적과 동기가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진실한 글들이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 선생님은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정말 바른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13편의 편지를 썼어요. 짧은 편지도 아니었습니다. 긴 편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들을 읽을 때마다 우리들에게 또한 큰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사실 뭐 연애 편지는 아닙니다. 달콤한 문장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안에는 생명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복음 진리에서 떠나 있는 사람들을 권면하고 채찍질하고 아주 강하게 얘기하는 그런 말씀들로 가득 담겨져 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사 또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마음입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 전하는 자들의 마음이었고 오늘 복음을 전하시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끝으로 내가 간절히 부탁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말씀이 퍼져나갔던 것처럼 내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고린도나 이 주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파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지금 이 지도가 나오는데 지도 없어졌습니까? 네, 아, 괜히 준비했네 이거. 내가 오늘 이거 오래간만에 준비했는데 할 수 없네. 요거라도 해야 되겠네. <laughs> 오케이. 지금 이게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예, 그리스 이제 마케도니아가 두 개죠. 사실은 지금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유고슬라비아 연방에서 나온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하나의 작은 나라가 있고요. 그 밑에 또 마케도니아 주가 있습니다. 마케도니아 주는 사실은 이제 지금 그리스에 속한 그 마케도니아 주의 이제 이 수도가 데살로니카죠. 지금 마케도니아하고 그리스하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죠. 이것 때문에. 왜 우리 마케도니아를 너네 거라고 하면서. 아무튼 이 데살로니카에 지금 고린도가 있는데 여기 한 400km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지금 글을 쓰면서 너희들을 통해서 이 마케도니아 전 지역에 그리고 아가야, 이제 그리스 이제 아테네 근처를 아카이아라고 했는데 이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 철학의 나라가 지금 기독교 국가가 됐어요. 놀랍지 않아요? 철학의 나라가 완전히 지금 기독교 국가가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마케도니아 성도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마케도니아 전역에 복음이 전파됐던 것처럼 지금 이 고린도 남쪽 아카이아 지역에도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 그대로 지금 이 사람들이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도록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전도는 본이 되는 거죠. 삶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입으로도 전파해야죠. 우리 복음 진리를 전파해야 됩니다. 그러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너희들에게 전파됐던 것처럼 이 지역에도 다 복음이 전파되게 해달라고 이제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저에게 여러분들도 오겠지만 저도 이제 저에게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선교에 대한 이제 보고를 해오신다든지 기도 부탁을 해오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마케도니아에 계신 김영우 선교사님이 지난 26일 그저께죠? 바로 거기 이단들이 와서 박옥수라고 하는 못된 이단이 와가지고 거기에 거액의 그 물질을 투자해가지고 거기에서 콘서트를 하고 거기에서 세미나를 하고 사람들을 지금 미혹해하는 영이 바로 그것을 일어난다고 방패 기도를 부탁해 왔어요. 그래서 우리 재직들에게 그것을 카톡에 올리셨죠. 우리 최현주 전사님 부탁해 오셨죠. 또 캄보디아의 박경수 선교사님은 지금 그 좋은 나무 학교가 너무너무 잘 돼서 예배당도 크게 짓고 이제 학교도 막 짓고 가는 중인데 이제 자기네들만 은혜 받지 않고 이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지방까지 나가서 학생들 데리고 이제 전도를 하고 예배 집회를 하는데 너무너무 많은 어린 영혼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일꾼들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다 지금 훈련받고 있는 어린 영혼들인데 이제 중고등학생들인데 그들 가지고 부족한 것이죠. 그래서 중보기도 요청을 또 박옥희 목사님을 통해서 또 해오셨습니다. 지난번 우리 예수전도단 독수리 훈련할 때 오셨던 장성일 목사님 이제 미얀마에 가셔서 지금 미국에서 사역하시다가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미얀마에 가서 사역하신 지 이제 한 3년 정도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저랑 연락을 주고받는데 이제 이 베트남에 있던 교회에서 이 미얀마 지역을 더 열악하죠. 그곳에 이제 선교 후원을 했는데 올해로는 그 베트남에 있는 한인교회가 선교를 중단했다고 합니다. 어렵겠죠. 예. 선교사에게 선교 후원이 끊어진다는 것은 이제 정말 혼자 사막에 놓여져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성일 목사님 이제 새해에는 제가 더 미얀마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고 하면서 기도 부탁을 요청해 오셨습니다. 저희 사촌형이기도 하지만 이 필리핀에서 사역하는 김태현 목사님 50이 넘어서 선교사로 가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문화사역을 하면서 거기 있는 많은 청소년들을 제자 삼고 지금 굉장히 큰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우크라이나에 계시는 우리 70이 넘으신 선교사님께서 와서 도와달라는 하는 그런, 너희도 와서 같이 동역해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이 왔습니다. 또 우리 새해에는 또 우리 선교부장님이 호스피스 우리 킨더 셀터의 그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어린 생명들, 그 어린 생명들을 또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우리가 선교하기로 또한 소원하고 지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작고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고 지금 도움을 받는 그런 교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디아스포라 교회이고 고국을 떠나와서 신앙생활하고 있고 모든 번잡하고 바쁜 일들이 있지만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이 핵심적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로 동역하고 내 몸으로 동역하고 우리가 물질이 없다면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격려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의 편지를 쓸 수 있지 않습니까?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그러한 동역의 한국교회와 다른 이민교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러한 선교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바울이 오늘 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근데 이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기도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굳센 교회가 되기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랑하고 칭찬하던 그런 이 바울이 이 영적인 거장이, 영적인 거인이 그 자기가 복음을 전해서 이제 새롭게 일어나는 그 어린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소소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심술궂고 악한 사람에게서 벗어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사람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편지는 안 쓰면 좋겠죠. 그죠? 심술궂고 악한 사람에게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심술궂고 악한 사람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어떤 성격적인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울이 지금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것을 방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의 방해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있었고 바울이 떠나온 다음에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 안쪽에 그 배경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 때문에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오래 있지 못하고 고린도로 갔던 것이죠. 여러분들 아마 누굴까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예, 실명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어쩔 땐 하지만은. 그걸 왜 그랬으면 아마 유대인들이거나 혹은 유대인 출신의 크리스찬들이었을 거예요. 이방교회, 소위 데살로니가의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순수한 그리스 사람들로만 된 성도들이 있었을 것이고, 이스라엘에서 피난 와가지고 그곳에 이제 장사를 하면서 또 이제 교회를 나오게 된, 그 조그만 교회 나오게 된 그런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스에 사는 유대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정말 유대인들, 그러한 순수 유대인들이 있었을 것이에요. 이런 다양한 그룹 중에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이 유일신 하나님만을 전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방해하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 사도 바울 사람은 그들을 영적으로 심술궂고 악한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 그리고 예배를 방해하는 것, 그것은 사탄, 악한 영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누구죠? 사탄밖에 없습니다. 악한 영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사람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은 그 안에 사랑과 소망이 가득한 믿음인 것입니다. 생명이 충만합니다. 기쁨이 넘쳐납니다. 생각할수록 감사합니다. 근데 이 귀한 믿음을, 이 은혜를 전하고 있는데 그것을 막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들을, 성도들을, 사람들을 나누려고 하는 악한 영, 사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 오늘 정말 심술궂고 악한 사람에게 벗어나게 해달라, 이 말은 그들을 통해서 일하고 있는 그 악한 영을 막아달라고 하는 그러한 간절한 중보의 기도를 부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신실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그 악하고 심술궂은 사람들에게서 굳세게 하시고 지켜주시기를 바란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도 기도하시지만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목적은 똑같은 거예요. 주님의 사랑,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주님, 이 한마디를 사도 바울 선생님은 굉장히 매일 묵상했을 것 같아요. 습관적으로 묵상했을 것 같습니다. 신실하신 주님, 성실하신 주님, 그분이 아니면 바울은 복음을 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죽음과 같은 두려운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끝까지 주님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자기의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갔을 거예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바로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울이 편지를 쓴 것은 우리들이 신앙생활 할 때 교회 바깥으로, 안팎으로 우리의 믿음을 힘들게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주님 지켜주십시오, 주님 지켜주십시오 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는, 또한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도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기도의 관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 이제 또 너희들이 하고 있는 그 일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한 그대로 잘 실천해서 많은 열매 맺을 것을 또한 기도하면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까지 잘했듯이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신뢰감 있는 확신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명령한 것은 무엇일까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명령한 대로 너희들이 잘하고 있다는 것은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울에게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가 너무너무 복음을 전할 때 큰 도움이 됐어요. 왜요? 간증할 수 있거든요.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는데 아무아무개가 이렇더라 하면은 그것이 바로 증거가 되는 것이잖아요. 복음의 증인들이 되는 것이에요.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와 아까 위쪽 지역 남쪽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Vorbild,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만 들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느니라. 이것이 데살로니가 1장 6절 8절 말씀이에요. 근데 지금은 데살로니가 후서의 지금 말씀이죠. 그렇게 되기를, 그렇게 똑같이 지속적으로 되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 종말론이 오니까 오늘 생업을 다 포기하고 다 모여라, 이게 아닙니다. 급박한 종말론이나 외부적인 박해나 환란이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너희들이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이 사도 바울 선생님의 축복이고 간절한 간구였습니다. 지금까지 잘했듯이 앞으로도 잘할 것을 나는 믿는다. 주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것을 믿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 마지막 기도로 이제 다섯 번째 말씀하고 있어요. 가치의 믿음입니다. 가치의 믿음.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인도해 주셔서, 여러분의 심령을 인도해 주셔서, 여러분의 중심을 인도해 주셔서, 잘 이끌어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과 같이 사랑하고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시는 것과 같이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가치의 믿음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과 같이 뭐라고요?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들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 그냥 사랑이 막 생기나요? 네, 사랑 안 생깁니다. 우리는 사랑 미워하는 건 굉장히 잘해요. 사랑하는 거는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너무 좋은 건데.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사랑도 사랑을 받을 때만, 받아야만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고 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사랑으로 형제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매 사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그것을 받았다면 우리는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너무너무 물 흐르듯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그렇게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랑할 수 없다면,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 것을 묵상하시고 오늘 우리 경배와 찬양하신 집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것 같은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생긴다면 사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겠어요, 사랑하겠어요 나가서 괜히 이상한 사랑하다가 또 상처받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면 그 사랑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사랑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들은 아이들한테 진짜 사랑해줘야 돼요. 제가 잘못한 것, 잘한 거를 다 잘했다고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분명히 얘기해줘야죠. 그러나 마지막엔 품어주고 사랑으로 그 아이들에게 사랑을 줘야만 이 아이들이 나중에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기를 바랍니다라는 이 말씀. 인내는 모든 열매를 맺는 것의 최종적인 것이 인내죠.
성숙해서 그 열매가 온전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그때까지 가는 것이 인내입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신 것과 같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정말 아무 쓸모없는 우리 영혼, 우리 이 죄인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고백을 하기까지, 그러면서도 다 이루었다, 정말 생명을 끝내는 그 순간까지도 참으셨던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이기신 우리 예수님의 그 인내로 우리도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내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았다면 그분이 함께하는 우리들에게 이 인내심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초대교회에 나왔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지막으로 바울이 말씀하셨던 것 같이 이 가치의 믿음, 하나님께 사랑하지 우리 서로 사랑하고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셨던 것 같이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도록 인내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습관의 사람들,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